자, 안녕하세요. 비스트 인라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오늘의 영상의 주제, 제가 이전에 했던 고전기술 배우기, 그 다음 이름 모를 기술 배우기, 그 다음 괜찮은 연결 기술 배워보기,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거 예전에 슬라럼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연결 기술이고, 그리고 아마 이 기술 뭔지도 모르시면서 썼을 것 같아요. 저 또한 역시 그랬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 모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적합한 이름을 지어질 수 있는 분은 멋진 기술 이름을 또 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은 동작을 한번 보고 다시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진입은 크레이지로 갑니다. 자, 크레이지 후 이제 방향을 틀어서 나가는 건데 한번 볼게요. 자, 이거예요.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? 간단한데 여기서 끝맺으면 좀 이상하니까 이번에는 뭔가 그냥 제 마음대로 다른 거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크레이지 후 그 다음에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, 또 뭐가 있을까? 자, 또 마음대로 또 한번 더 가볼게요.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고, 자, 크레이지 후 방향을 틀어서 이글 크로스 형태로 만드는 동작인데요. 아주 옛날에 도입 초반에 도입 부분에 항상 뭐 썼던 그런 기술 같습니다. 옛날 뭐 대회 자료 찾아보시면 많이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일단 이 기술을 일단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진입은 크레이지랑 똑같습니다. 자, 크로스를 진입하고 그 다음 백 크로스로 자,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발을 다시 A 형태로, 원래 우리가 여기서 다시 앞으로서 재진입을 하죠. 자, 하지만 재진입을 하지 않고 방향을 왼쪽 어깨를 틀어내고 오른발은 이 콘 위에 위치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왼발을 당겨 내리면 방향을 틀어서 쓸 수가 있는 거죠. 이 부분을 슬로우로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크로스 진입, 백 크로스 감아서 이글 크로스, 뭐 이렇게 뭐 넬슨 백으로 갈 수도 있고요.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연결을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자, 어떻게 보면 예전에 반 크레이지라고 있습니다. 뭐 하프 크레이지라고 예전에 뭐 외국 영상에 올라왔던 건데, 그 기술과 이 마지막 회전하는 동작이 상당히 비슷해요. 그게 어떤 거냐면, 자, 일단 이제 올라갈게요. 자, 여기서 반으로 내려오는 겁니다. 그 다음 여기서 다시 반으로, 다시 반으로, 자, 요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크레이지 후 이 반 크레이지 요 부분이 들어가지 않았나 한번 생각해 보는데, 이름이 참 마땅하게 뭘 할 게 없네요. 혹시나 뭐 괜찮아 어울리는 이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요. 한번 간단한 연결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비스트 인라인이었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